자, 오늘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랑 다시 영혼의 맞다이를 뜨면서 나스닥이 또 사상 최고치야? 그럼 코스피도 그거 받고 또 사상 최고치, 이렇게 이제 레이스를 펼쳤는데요. 그럼에도 아까 장중에 한번 담력 테스트가 있긴 했었는데, 뭐 지금 유동성이 마동석인데 그 정도는 뭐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그런 어이없는 이벤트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깨달은 거지만 이렇게 한 번씩 담력 테스트 들어올 때 항상 외국인들이 외환 시장에서 선물로 원화 조지면서 코스피 급락도 원달러 급등이 항상 트리거로 작용을 하는데, 오늘도 이제 똑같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도 하여간 이게 실전 같은 연습인지 아니면 연습 같은 실전인지 여기에 있어서 원달러의 바로미터는 당분간 계속 유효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간밤 엔비디아랑 애플이 급등을 하면서 나스닥 전체를 사상 최고치로 끌어올린 마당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도 정확하게 그 엔비디아랑 애플의 매칭 종목으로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견인했고, 여기다가 여의도발 소식으로는 그 민주당의 코스피 5000위원회의 활약이 또 주목을 받았는데, 일단 3차 상법 개정안은 올해를 넘길 수 있다, 내년 초로 미뤄질 거라는 이건데, 그럼 얼핏 들었을 때는 야 이거 악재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내막을 보면은 현재 자사주 의무 소각에 대해서 기업들이 그 EB라고 하는 교환사채 이거 발행으로 이제 서로서로 자기들끼리 백기사 역할을 해주는 그런 꼼수를 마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코스피 5000위원회에서는 자사주 취득하면 6개월 내지 뭐 1년 이렇게 딱 무조건 획일적인 기간을 적용해서 소각하도록 강제를 하면 그놈의 교환사채만 또 남발을 하게 되니까 보다 현실적인 주주 환원 방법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그 자사주 매입 소각에 대한 이제 혜안이 더 필요하다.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는 그게 바로 배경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현재 민주당의 코스피 5000 투기가 일단 여유가 좀 있어 보이는 거는 일단 현재도 이미 한국 증시 사상 최고치, 이것도 이제는 별로 감흥이 없지 않으세요? 아니, 사상 최고치라는 거는 진짜 생전 처음 있는 일이라는 소리인데 이제는 사상 최고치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것도 감동이 떨어지는 뭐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여기서 뭐 추가 증시 부양 조치를 급하게 마련해야 될 거라기보다는 약간 여유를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어제 골드만삭스가 얘기한 대로 코스피는 단기 고점 부담이 지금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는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자사주 소각 의무화에 대해서도 내년으로 좀 미루더라도 일단 한국 증시는 유동성의 마동석이 계속 활약을 할 거기 때문에 급할 게 없어 보인다는 이런 자신감으로 또 시장에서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 증시가 요즘 진짜 그 어벤져스급으로다가 동반 강세인데, 월가와 워싱턴에서는 현재 강세장을 어떻게든지 좀 시켜보겠다는 그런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주식시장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헤지 기능을 가진 미국채의 수요가 좀처럼 오지를 않아. 그러니까 미 국채 금리가 자꾸 올라가기 때문인데, 그럼 미국 정부가 갚아야 될 이자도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올해만 40% 넘게 오른 금, 여기는 또 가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고 지금 자금이 계속 몰려들면서 이래저래 하여튼 미국채가 찬밥 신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에도 한번 시도가 있었던 게 그 공포지수, VIX, 이거를 자극하면서 증시 하방을 노리는 세력들이 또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그 월가의 큰형님이라고 불리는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까지 나서가지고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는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다. 그 이유는 현재 인플레이션을 보면 연준은 아직 금리 인하를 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발언했고, 그러니까 이 말은 현재 미국 증시든 한국 증시든 하여간 연준이 올해 두 번 더, 그래서 이제 10월, 12월 이렇게 FOMC에서 금리 인하를 추가로 내놓을 것까지 미리 다 선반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오버다, 이런 소리죠. 여기다 이제 연준 내부에서도 지난 FOMC에서 의외로 그 12명 가운데 11명이 0.25%포인트 금리 인하에 찬성을 했는데, 사실 그 FOMC 직전만 해도 뭐 트럼프는 물론이고 연준 내부에서도 이번에 한번 빅 스텝으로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0.5% 금리 인하 목소리가 나왔었기 때문에 저는 최소 3분의 1 정도, 그러니까 서너 명 정도는 0.25%포인트 금리 인하는 부족하다고 여기 반대표를 던질 걸로 예상했지만, 실제 FOMC 성명서를 까보니까 딱 한 명만 그렇게 반대했고 나머지는 전부 0.25%포인트 정도면 적당하다, 이 금리 인하에 찬성을 했단 말이죠. 자, 근데 이제 오늘 새벽에 연설을 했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알베르토 무살렘이, 아, 근데 이 양반은 뭐 이렇게 잘생겼어? 아, 당장 드라마에 나와도 진짜 배우라고 해도 믿겠어. 어쨌든 간에. 하여튼 근데 이 사람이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는 좀 신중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번에 그나마 0.25% 금리 인하라도 해준 게 이거 실업률 방어하기 위한 예방적 조치였다. 그래서 사실 고용만 다시 좋아지면 연준은 인플레이션 감안했을 때 금리를 굳이 내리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까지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내일 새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또 연설을 할 예정인데, 현재 연준 내부의 분위기가 조금 당혹스러워 보인다. 왜냐하면 현재 미국 증시는 지난 금리 인하를 진짜 세 번 같은 한 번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올해 금리 인하 두 번 더 나올 것까지 다 선반영해서 사상 최고치로 지금 내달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당장 10월 FOMC에서 금리 동결 나오면 분명히 미국 증시 박살날 것 같거든. 그러면 이제 또 연준이 욕받이 되면서 트럼프를 포함해서 다 이제 잡돌이 하겠다고 팔 걷어붙이고 달려들 텐데, 이걸 그래서 미리 좀 미국 증시가 빠지면서 완충작용을 하려면 지금이라도 미국 증시에 좀 열기를 빼놔야 되는데, 그럼 이제 당장 제롬 파월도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고를 해야 되는데, 이 대목이 지금 연준을 초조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에 말씀드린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같은 뭐랄까 이제 금융인 반 정치인 반 이런 사람의 입장에서는 현재 미국 증시를 보면 살짝 좀 걱정이 되니까 뭐 이런 소리도 오늘 나온 거고, 아, 실제로 그 제이미 다이먼이 지난 바이든 정부 때 재무장관 하마평까지 올라갔던 사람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미국 정부의 회계연도 종료일이 9월 30일인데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밀어붙이는 OBBBA, 이게 One Big Beautiful Act, 예, Bill Act. 그게 만약에 공화 민주 양당에서 가결이 안 될 경우 미국 정부는 또 셧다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근데 야, 그놈의 미국 정부 셧다운 뭐 하루 이틀이냐. 이것도 역시 마동석에게 있어서는 그냥 효자손으로 등짝 긁어주는 그런 정도 영향밖에 없을 거다. 좀, 예, 이런 또 이제 배짱의 반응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미국계에서는 레이몬드 제임스, 그리고 유럽계에서는 도이체방크 이런 데서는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고율 관세라는 페널티까지 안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만약에 셧다운이 닥치면 그 여파는 기존보다 훨씬 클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도 마치 영상 오늘 댓글을 미리 본 것처럼 눈앞에 펼쳐지는 게 분명히 또 그런 분들이 나오시겠죠. 아, 그래서 넌 도대체 언제 빠진다는 거냐. 네 말만 믿고 지금 두 달째 현금 들고 버티고 있다. 그리고 너 맨날 부정적인 소리만 하다가 코스피 뭐 3200에서 연장전이라고 하더니 벌써 3500 코앞까지 왔는데 뭐 인디언 기우제 지내는 거냐 지금. 그리고 심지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중에 후회하느니 보다는 지금 들어가서 물리더라도 들어가서 물리는 게 지금은 맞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까지 있더라고요. 뭐 다 이해하고요. 또 역지사지를 보면 다 일리가 있는 말씀인 것도 같고, 또 우리가 이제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 민족인데 나만 빼고 다 지금 주식으로 완전 부자 된 것 같은 이런 때 원망할 상대가 필요하다는 것도 뭐 다 이해합니다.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 저는 코스피가 어느 날 갑자기 폭포수 쳐맞고 폭락을 한다고 그래봤자 저한테는 하나도 이득될 게 없어요. 앞에 그 제이미 다이먼보다도 더 순수한 의도로 이제 이런 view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믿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무런 전 이해관계가 엮여 있지 않단 말이에요. 하다못해 요즘 유튜브 보면은 현직 증권사 이제 직원들도 무슨 자기네 클럽 가입하라고, 그럼 거기는 이제 뭐 회원 가입비 대신에 주식 매매 수수료가 조금 더 붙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뭐 그 염불리든 뭐든 하여간 그런 사람들이 중간에서 수수료 인센티브로 챙긴단 말이죠. 왜냐면 이제 증권사라는 제도권의 직원 자격으로 활동하는 거니까 따로 회원가입비 받고 뭐 그런 거는 못 하는데, 대신에 매매 수수료를 더 붙여서 이제 자기 회원들한테는 좀 더 뭐 나은 정보를 주면서 수수료 좀 더 주면 그걸 내가 이제 챙기겠다 뭐 이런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이것도 그래요. 현직 증권맨도 아니잖아 나는. 근데 아무리 봐도 지금 한국 증시는 저는 솔직히 위태로운 상승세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주식시장도 생물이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으로 비유하면은 많이 먹으면 살찌는 게 당연하고, 또 그럼 혈압도 콜레스테롤도 하여간 각종 수치도 다 올라가는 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게 피든 소변이든 어떤 식으로든 하여튼 반응이 나타나야지 맞는데, 현재 우리 코스피만 봐도 그 6월 3일 대선 이후 지금 대한민국 증시는 누차 말씀드린 대로 매일 하루 1조씩 돈을 갖다 풀어대가지고 벌써 110일이 넘었는데, 근데 인플레이션도 안 올라, 원화 가치는 또 안 떨어져, 또 주식시장도 저처럼 과매수 overshooting 버블 경고하는 사람이 진짜 제대로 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거는 뭔가 비정상이라고 저는 판단해요. 뭐 미국이야 연준 금리 인하도 어쨌든 소폭이지만 나왔고, 근데 우리 한국은행은 올해 내내 지금 금리 동결이고요. 여기다가 또 미국은 AI 붐의 종주국이고 또 그걸 현실에서 계속 증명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간밤에 나스닥 전체를 견인한 쌍두마차, 그중에서 애플의 경우는 하여간 여기는 매번 아이폰 신제품 나올 때마다 똑같은 반응이야. 처음에는 뭐 더 이상 혁신은 없다. 그러면서 스티브 잡스가 죽으면서 애플도 죽었다. 뭐 그리고 이번 신제품은 스티브 잡스가 만약에 봤으면 노발대발 했을 거다. 그렇게 이제 신제품 나올 때마다 혹평이 쏟아져. 근데 정작 그 제품을 구매할 사람들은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아이폰 17 이 시리즈도 뭐 SNS에서는 디자인이 구리다는 둥, 뭐 애플도 이제 뭐 끝물이네 난리 쳤었는데 실제로 예약 판매랑 대기 구매 수요가 또 폭발해가지고 간밤에 애플 주가 4.3% 급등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경우는 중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반독점 조사한다고 오히려 자기네들이 수입 금지 조치를 때렸는데 여기에서 뭐 젠슨 황은 일단 뭐 우려 표명 정도는 했지만 정작 바로 1박 2일 만에 오픈 AI랑 또 1,000억 달러 투자 협정을 맺었죠. 그리고 지난번에 트럼프 영국에 그 귀빈 방문할 때 또 대박 투자 계약도 체결했죠. 그래서 사실 그 젠슨 황하고 트럼프의 관계에 대해서는 미국 정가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좀 구설수가 많았거든요. 일단 트럼프 취임식 날 젠슨 황이 불참을 통보해놓고 하필 또 그날 바로 중국 베이징 엔비디아 지사로 출장 가서 그때 이제 우리도 설 연휴였으니까 거기도 이제 춘절 연휴잖아요. 그래서 그 춘절 연휴를 젠슨 황이 중국 가서 보내고 왔다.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AI 협력사 발표하는 자리에도 사실은 거기 엔비디아 젠슨 황이 당연히 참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오픈 AI의 샘 알트먼, 그리고 오라클의 그 래리 앨리슨, 그다음에 소프트뱅크 손정의, 이렇게 세 사람이 트럼프 옆에 병풍 섰잖아. 그래서 그때도 뭔가 알맹이가 좀 빠진 거 아니냐. 그래서 트럼프랑 젠슨 황이 뭔가 단단히 틀어진 것 같다. 이렇게 말이 많았었죠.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자기네 가업을 임대업이 아니라 그 부동산 개발업이 아니라 이제 가상화폐 코인 이쪽으로 잡은 마당에 과연 엔비디아 오너랑 척을 져서 자기 자식들한테 득될 게 뭐가 있겠냐. 아니, 본인은 이제 대통령 임기 끝나면은 이제 일반인으로 돌아가는 건데. 그래서 하여간 그 사이에 둘이 무슨 짝짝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난 영국 방문 때는 갑자기 그 젠슨 황이 여기 동행을 했고, 그 다음 이제 주말에 저도 전해드렸던 게 그 미국의 H1B 전문직 비자 발급 수수료 1억 4천만 원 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 어젯밤에 젠슨 황이 마침내 입을 열었는데 사실 여기 최대 피해 기업이 엔비디아가 될 수 있는 이런 중차대한 문제거든요. 근데 젠슨 황은 이번 트럼프 행정부의 그런 수수료 인상에 대해서 되려 긍정적이라고 입장을 밝혔어요. 그러니까 바로 또 그 영국의 젠슨 황이랑 같이 트럼프를 따라갔던 오픈 AI 샘 알트먼도 마찬가지로 나도 뭐 환영한다 그러면서 미국의 세계적으로 브라이트한 인재들이 유입이 돼야 한다는 거에 매우 동의를 하고, 그래서 이제 아메리칸 드림의 가치는 뭐 수수료에 따라서 달라질 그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갑자기 트비어천가 트럼프를 찬양하는 이런 노래를 불러버렸어요. 지금 미국은 상황이 이렇다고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일단 미국하고 관세 협상도 아직 결론 맺지 못하고 있고, 이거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자꾸 그럼 불리한 협상에 사인을 했어야 되는 거냐고 저를 매국노 취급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 이거 보세요. 여기 그 3,500억 달러 펀드 조성, 이거는 트럼프가 제안을 먼저 한 게 아니라 우리가 자진납세하겠다고 만들어낸 수치였다고. 그래서 한미 양국 실무자들 간에 이걸 이제 서로 조건으로 놓고, 자 그럼 이제 합의가 됐으니까 양국 대통령이 만나서 사인하고 악수만 하면 끝나는 거다, 이렇게 맞춰놓고 바로 이 대통령이 실무 방문으로 백악관에 간 거잖아. 그래서 이제 대통령 본인이 자기 SNS에다가 한미 관세 협상이 마침내 타결됐다. 그리고 3,500억 달러 조건으로 미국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걸로 합의를 한 거라고 이렇게 떡하니 올려놨어, 본인이. 그럼 이제 트럼프 직접 만나서 이거 조건 가지고 하다가 협상이 결렬이 됐으면 그때서라도 합의 실패라고 발표를 해야지. 뭔 얘기가 너무 잘 돼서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였다고 대통령실이 그딴 식으로 구라를 치냐고. 근데 이걸 전하는 나한테 왜 매국노라고 뒤집어 씌웁니까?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랑 정상회담 하려고 그야말로 공수표 날린 거잖아. 근데 이걸 지금 적당히 합의를 봐주고 금액을 깎아주게 생겼냐고. 오히려 트럼프는 신의성실 원칙 위반했다고 뭔가 덤태기를 더 씌우지 않으면 예, 다행이지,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래서 하다못해서 법원 경매도 일단 내가 금액을 높게 써서 낙찰 받았어. 근데 그 돈을 내가 마련 못해서 제 날짜에 돈을 못 넣었어. 그럼 바로 권리 뺏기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자비가 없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 갑자기 그 물건을 낙찰받은 사람 부인이 나타나서 아, 이거 누가 봐도 비싸게 낙찰받았는데 우리가 왜 돈을 넣어야 되냐고 따지면은 아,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뭐 건달들 데려다가 유치권으로 묶어서 그럼 강제로 뺐든가. 그럼 이제 애초부터 그런 사람이 제도권 법원 경매에는 왜 참여를 했냐고. 거기다 그럼 낙찰된 거 취소됐다고 그 법원 등기 우편물 전달하러 온 사람한테 왜 귀싸대기를 때려? 그 사람은 뭔 죄가 있다고. 그 사람한테 왜 화풀이해? 근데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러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는 드디어 그 NXT 거래소에서 91,000원을 찍으면서 9만전자까지 눈앞에 뒀고, 그 다음에 오늘 코스피는 장중에 3,494포인트까지 가면서 이제 3,500포인트를 0.2% 남겨둔 지점까지 장중에 올라갔습니다. 아, 물론 딱 그때 이제 원달러 환율이 순간 급등하면서 한번 찬물을 끼얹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이제 오전에 한바탕 그런 담력 테스트를 잘 이겨내고 결국 어제에 이어서 이번 주 두 거래일을 연속으로 사상 최고치 행진으로 장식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유엔 총회 연설차 미국을 방문한 이 대통령이 세계 최대 운용 규모를 자랑하는 블랙락의 회장 래리 핑크를 만난 자리에서 한국 정부랑 MOU를 체결했고, 그래서 이제 AI와 재생에너지 인프라에 한국의 과기부랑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아니 그럼 이제 이것도 또 트럼프하고 다른 길을 가겠다는 건데, 트럼프는 해상풍력 예산 끊어버리겠다고 하고 뭐 지금 또 그걸 뭐 법원에서 제동을 걸고 막 좀 그러고 있잖아요. 하여간 그럼에도 여기 또 보면 이제 제 입장에서 환장할 문구가 바로 수십조 원, 그리고 당장 수조 원 규모 투자한다고 이렇게 대통령실이 밝힌 건데, 아니 계약에 있어서 금액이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걸 또 이런 식으로 뭐 수십조 수조 이렇게 갖다 붙이냐고. 아주 그냥 상습범이야. 그냥 앞에 3,500억 달러도 그렇고, 아니 영어로 수십조 원 이런 표현이 과연 공식 문서에 이게 쓰이기는 합니까? 아예 그냥 금액을 표시를 안 하면 안 했지. 저딴 식으로 뭐가 수십조 원이냐고. 그것도 MOU 자리에서 그냥 MOU 체결했고 협력 관계를 체결했다, 결성했다라고 하면 되는데 수십조 뭐 저런 표현을 왜 굳이 갖다 붙여. 아니 내가 괜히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이 기사를 보세요.
그것도 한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이라고 하는 경제지의 대표격인 매일경제에서 제목이 저게 뭐냐고. 아니 금액을 알 수가 없으면 그냥 안 쓰면 되는데 이 제목이 이거 나만 이상합니까? 아니 언론사 출신이나 정부 출신 분들 계시면 한번 말씀해보세요. 이딴 보도자료가 이게 존재라도 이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자, 그리고 하여튼 유동성이 아무리 마동석이라도 지금 그런 마동석도 뭐 공짜로 데려다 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그 드라마 보니까 뭐 출연료만 40억? 그러니까 몸값도 진짜 마동석급이던데. 자, 그래서 이제 그 마동석 유지비에 대해서 오늘 마침 기재부의 발표가 있었는데, 한국 국고채 이자 지출이 올해 32조 원에 육박할 걸로, 그다음 이제 4년 후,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 마지막 연차인 2029년에는 44조 7천억까지 불어날 전망인데, 근데 이거는 뭐 서프라이즈는 아니고 이 대통령이 직접 얘기한 게 지금은 빚을 내서라도 씨앗을 뿌려야 할 때라고 했으니까 빚을 내려면 당연히 이자도 감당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국채 이자는 4년 만에 40% 증가하는 이거는 너무 가파르다는 분석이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빚을 내서 씨를 뿌렸는데 이게 수확철이 빨리 오면 이제 그걸로 이자도 갚고 하면서 잘 굴러갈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그 기간 동안 국세 수입 예상 증가율은 20%대. 그래서 이자 증가율의 절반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사실 원화 약세 요인 중에 하나인데, 아니 단순히 그냥 그중 하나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치명적인 독소가 될 수 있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지금 원화 가치는 이런 모든 재료들을 철저하게 외면하면서 오히려 고평가로 버티고 있다는 게, 특히 이제 달러 대비해서 평가 절상이 나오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이상하다는 거야, 솔직히. 그래서 저는 뭐 외환 트레이더는 안 해봤지만 현재 원달러 환율의 경우는 솔직히 적정 환율은 최소 1,400원대 후반까지는 가야 된다고 맞는 걸로 보는데, 이거는 뭐 오늘 말씀드린 여러 가지를 다 종합적으로 반영했을 때, 그렇다고 또 이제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넘어가면 이거는 또 한국의 어떤 대외 신인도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당국이 어떻게든지 외환시장에 개입해서 1,500원 밑으로는 반드시 눌러야 된다고 해봤자 1,490원대 뭐 80원대 이렇게 후반대까지는 가야 지금으로서 정확한 원화 가치 반영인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1,400원도 어쩌다 한번 찍고 평상시에는 그냥 계속 지금 1,470원에서 1,390원대 사이에서 저공 비행을 하고 있다는 게 이게 나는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원달러 환율이 일종의 스프링 효과까지 동원돼서 급등 나오면 한국 증시 그리고 이제 코스피 외국인들도 그날로 이제 식사 끝 설거지 개시 모드로 바로 돌변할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좀 미리 관리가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저는 솔직히 걱정인데, 근데 현 정부에서는 전혀 그런 인플레이션이나 원화 가치 하락에 대한 걱정조차 없어 보인다는 게 제가 문제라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고라니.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이거야말로 제가 참 이실직고하는 심정으로 전해드리는데, 바로 시프트업. 참 여기 올 초에 골드만삭스가 투자의견 매수에다 목표가 좀 시게 불러가지고 제가 외국계 리포트에서 전해드렸는데, 그 뒤로 내리 30% 정도 하락해가지고 아직도 댓글에 보면은 그 시프트업은 어떻게 돼가는 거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오늘 골드만삭스의 AS를 전해드릴게요. 우선 자아 비판격으로 고백하는데, 5월 22일에 나온 승리의 여신 니케 중국 버전 출시가 이름값도 못하고 승리의 여신이 아니라 뭐 빅뱅의 그 승리가 <laughs> 돼가지고 주가도 하락한 건데, 여기에 대해서 골드만삭스는 글로벌 서버의 출시 시차 및 콘텐츠 불일치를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럼에도 9월 24일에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레이션 출시하고 11월 말에 반주년 기념 이벤트를 통해서 4분기에는 트래픽이 상당히 회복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하고, 다만 스텔라 블레이드의 PC 버전은 속편이 준비 중인데 이거 출시가 원래 내년 4분기 예상해서 2027년 3분기로 미뤄졌다. 그 다음에 현재 20여 명의 개발팀원들이 프로젝트 스피릿이라는 서브컬처 크로스 플랫폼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거는 2028년 출시 예정이다. 그래서 일단 시프터 목표가는 기존 64,000원 조금 무리라고 보고 이번에 54,800원으로 하향했지만 투자 의견은 기존의 매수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다음에 현재 주가가 2025년에서 2026년 예상 PER 16배 반, 16.5배 수준이라서 valuation 매력은 돋보이는 구간이라고 판단하네요. 자, 그다음에 이제 골드만삭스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사실 이 골드만삭스가 지난 코로나 때 그 10추위, 그러니까 이제 신반전자 추진위원회 회장으로 활약하다가 중간에 굴욕당하고 찌그러졌었는데 모처럼 다시 삼성전자 커버합니다. 그래서 그 삼성전자 HBM3E 12단이 엔비디아의 퀄리티 테스트에 합격한 것에 대해서 무려 이게 19개월 만에 최종 승인 떨어진 건데, 아시다시피 예상보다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엔비디아는 이미 물량을 SK하이닉스랑 마이크론에서 주문을 충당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올해 이 삼성전자의 HBM3E 12단 출하량은 적을 수 있다. 그래서 나온 삼성전자 목표가가 84,000원에 투자 의견 매수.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오늘 주가가 84,800원, 이게 사실상 목표를 이미 달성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삼성전자 우선주는 69,000원에 투자 의견 역시 매수로 골드만삭스가 콜했습니다. 그다음 저의 친정인 시티그룹 리서치도 삼성전자 커버했는데 여기도 역시 삼성전자의 엔비디아향 HBM3 초기 공급 물량은 제한적일 걸로 내다봤고, 그 대신에 삼성전자가 이걸 본격 공급하게 돼서 HBM 시장의 공급 과잉 우려는 오히려 완화될 걸로 보네요. 그 이유는 일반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최근 다시 급증하고 있는 데다가 최신 사양이 HBM4 사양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전체 HBM 시장의 공급 증가세가 조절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시티는 삼성전자 목표가를 세 가지 케이스, 그래서 최상, 최악, 기본 이렇게 봤는데, 우선 최상의 경우, 즉 bull case는 삼성전자 목표가 13만 원 나왔어요. 이거는 그래서 전제 조건이 올해 스마트폰 판매량 6% 증가에다가 D램 ASP 그 평균 판매가는 23% 그리고 낸드는 19% 상승한다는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베이스 케이스, 즉 기본 시나리오는 삼성전자 목표가 11만 원 나왔는데 이거 기본인데도 11만 원이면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이 경우는 올해 스마트폰 판매 증가율 1%대, 그리고 D램 낸드 각각 17, 14% 평균 판매가 인상 이 조건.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 즉 베어 케이스는 삼성전자 목표가 5만 원 때려버리네요. 아, 이거 격차가 너무 큰 거 아닌가? 아무리 최상 최악이라도 어떻게 목표가가 13만 원하고 5만 원으로 <laughs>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죠? 하여튼 이 경우에 올해 스마트폰 판매량이 4% 마이너스, 즉 감소.
그 다음에 D램 10%, 낸드 9% 가격 상승에 그친다는 시나리오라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의 향후 리스크 요인으로 뭐를 꼽았냐? 바로 주요 고객사에 대한 HBM 승인 또 지연, 그 다음에 PC 판매 약세 및 낸드 수요 부진, 그 다음 경쟁사의 공격적인 투자로 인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하락, 다음 스마트폰 경쟁 심화로 인한 수익성 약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참 환율 걱정 제가 많이 하는데, 오히려 이제 환율이 여기서 더 떨어질 경우 삼성전자 주가에는 또 불리하다고. 그래서 마지막 리스크 요인이 바로 원화 가치의 급격한 상승, 즉 환율 하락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또 환율이 너무 급등을 하면 이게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라고 또 수출 실적이 이게 빨간불이나 어쩌네 그렇게 해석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한 주의 딱 중간인 수요일이고, 내일 정부 일정은 그 민주당이 디지털 자산 TF를 공식 출범할 예정이고, 여기가 바로 이제 여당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를 담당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통신사 해킹 관련 국회 청문회 잡혀 있고, 그다음에 과기부는 2026년 에너지 탄소 중립 R&D 예산안 관련 간담회를 개최 예정입니다. 이거는 앞에 전해드린 그 블랙락이 협력하겠다는 신재생 에너지 분야 그쪽이죠. 그다음에 이제 정부 발표는 7월 인구 통계 나오는데, 약간 현 정부에서 아직 손을 덜 탄 정책 테마는 역시 저출산 대책 이쪽. 그리고 이제 내일 새벽에 제롬 파월 연준의장 연설이 잡혀 있고, 그다음 어제 우리에 이어서 내일 미국도 5년물 국채 입찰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낙찰금리 정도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 게, 뭐 미국채 금리가 올라가면 이것도 유동성 환경의 악화 차원에서 우리한테 굳이 좋을 게 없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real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또 알아봐야겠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잖아. 가전회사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한 달에 도대체 47만 원 정수기 최대 40만 원.